네, 안녕하세요. 미스터원입니다. 지금 마이크를 사러 메가몰에 왔습니다. 제가 맨날 이 아이폰 이 이어폰 마이크를 사용하는데 이렇게 가까이 얘기할 때는 잘 들리고 녹음이 잘 되고 상관없는데 뭐 음식 먹을 때나 이렇게 좀 약간 마이크 멀리 있을 때 너무 녹음이 잘 안 돼가지고 예전부터 마이크를 사려고 했었는데 여기 필리핀은 좀 한국처럼 온라인 이런 게 잘 안 돼 있어가지고 좀 사기 어렵더라고요. 유튜브를 이렇게 막 찾아보니까 shure MV88이라는 마이크가 굉장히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한국도 알아보고 여기도 알아봤는데 여기 필리핀에도 팔더라고요. 메가몰에서 판다 그래서 지난주인가? 지난주인가 한 열흘 전쯤인가? 사러 왔었습니다. 근데 재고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재고 있는지 파악해보고 연락을 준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며칠이 지나도 연락이 없어서 제가 한 번 더 찾아왔었어요. 찾아왔는데 <clears throat> 일단 기다려보래요. 연락 준다고. 그래서 저는 아, 연락 안 하게 생겼다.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아, 연락 안 하겠구나 싶어서 한국에서 사서 이제 나중에 한국에서 오시는 분한테 갖다 달라고 부탁해야 되겠다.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. 그 가게 직원이 재고가 들어왔다고 연락이 와서 지금 사러 왔습니다. 네, 바로 여기입니다. 이렇게 기타도 팔고 뭐 저 뭐라지? 건반이라 그러나? 건반도 팔고 마이크 이런 거 파는 가게입니다.
Meron siya. <laughs> Wow. He's prepared. I think it's
오.
Pwede namang tanggalin to, no?
Yes, ma'am. 테스트, 테스트.
No, no, no.
<laughs>
You ask him.
Ano pangalan mo?
Thing. <laughs>
Ano pangalan mo?
Ronel, sir?
로네.
Ikaw. Ah, mas mura kasi doon. Hindi, ayun, deliver na siya noon, tapos papadala na lang sa kakilala namin.
네, 드디어 마이크를 샀습니다. 막 꽂아가지고 막 실험해보고 녹음 잘 되나 해보고 했는데 처음에 꽂고 영상을 촬영하니까 소리가 너무 깨끗하게 났는데 너무 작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플을 제가 미리 받아놨거든요. 그래서 어플을 실행해서 거기 무슨 이렇게 그 소리 조절하는 걸 좀 만졌더니 그리고 나서 영상 촬영하니까 목소리가 크게, 소리가 크게 녹음이 됩니다. 네, 드디어 드디어 마이크를 샀습니다.
Wow.
한국보다는 조금 비싸요. 여기가 한 2만원 정도 비싼데 뭐 한국에서 누가 언제 갖다 줄지도 모르는데 계속 기다릴 수 없으니까 그냥 여기 샀습니다. 네, 이제 마이크도 샀으니까 좋은 퀄리티의 음질로 영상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